그 데이트 소리 한 번만 더 해봐, 어?
알았다고. 이거도 놔줘라.
요즘은 금방 배가 고프네. 오늘 엄마 일찍 들어오시는 날이랬지?
아, 저녁에 맛있는 거 해주신다 그러셨어.
아, 오늘 메뉴는 뭘까? 그냥 엄마한테 탕수육 시켜달라고 할까?
아, 그것도 좋아.
아님 간만에 다 같이 외출해서 먹는 것도 좋겠다. 그래, 정했어. 우리 햄버거 먹으러 가자.
신비도 좋아했었는데.
어?
신비도 먹는 거 좋아했다고. 피자랑 탕수육이랑.
이제 신비는 없어.
나도 알아. 알고 있다고. 앞으로는 신비 생각 안 하고 씩씩하게 지내기로 약속한 거 나도 알아. 그래도 너무 보고 싶은 걸 어떡해. 신비야. 누나, 자?
왜?
있잖아. 그거 기억나?
어?
소원.
어?
신비가 우리한테 마지막 소원 들어준다고 했잖아. 지금 소원 빌면 어떻게 될까? 혹시 모르잖아.
우리의 소원은 신비가 돌아오는 거예요.
맞아요. 꼭 다시 돌아왔으면 좋겠어요. 어? 에이, 역시 안 되네.
그러게.
누나, 같이 가! 달라진 게 없어.
가자, 두리야.
어. 어?
어이? 차! 어이, 거기 인간들! 위대하신 도깨비님을 불러놓고 어딜 가시나?
신비야!
내가 바로 신비님이시다!
<laughs>